이쪽에 좌우 배너를 만들었는데요. 문제는 이쪽에 있는 게 해상도가 되게 높게 만들었어요. 원래는 백팔십에 육백으로 만들어야 되거든요. 근데 이거를 보면 이렇게 백팔십에 육백이 넘게 훨씬 크게 만들었거든요. 한 세 배 이상 크게 만들었어요. 그럴 경우에는 맨 처음에는 여기에 입력이 되는데요. 여기에 휠을, 마우스 휠을 이렇게 돌려서 밑으로 내리면요, 이렇게 원래 모양으로 이렇게 크게 나타나요. 그래서 맨 처음에 이렇게 크게 만들었을 때는 여기서 출발할 때는 이건데 밑으로 내리는 순간에 커지기 때문에 이 크기를 항상 정 사이즈로 만들어 줘야 돼요. 그래서 이 정 사이즈로 만들지 않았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정 사이즈로 바꿔줘야 돼요. 한번 볼게요. 여기 제가 배너가 여기 만들었는데요. 이때 배너가 좀 전에 들어간 배너는 여기 있는 요 배너예요. 요 배너의 실제 크기를 보면은 사진 크기가 칠백오십에 이천오백이라고 돼 있잖아요. 근데 이게 이 크기가 되면 안 되고 백팔십에 육백이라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거를 바꿔주려면 여기다 마우스를 이렇게 갖다 대고 디자인할 때 이렇게 포토샵으로 들어가서요. 이 포토샵에서 크기를 백팔십으로 바꿔주셔야 되는 거예요. 한번 바꿔볼게요. 자, 여기 이렇게 오면은 여기 이미지에서 이미지 사이즈를 이렇게 해보면 지금 칠백오십이라고 돼 있잖아요. 이걸 백팔십으로 이렇게 맞춰주고요. 오케이를 클릭하세요. 오케이를 클릭하면 이런 모양이 돼요. 그리고 여기서 컨트롤 원을 클릭하면 실제 모양이 요거예요. 그래서 요 크기가 돼야 되는데 아까는 너무 컸죠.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해주는 거예요. 저장을 해주면 이게 크기가 줄어들었어요. 자, 이미지를 다시 한번 보면 이미지 사이즈가 백팔십에 육백으로 바뀌었죠. 그래서 이 규칙을 꼭 알아두셔야 돼요. 자, 이제 제가 이 오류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큰 게 올려가지고 이것을 밑으로 내릴 경우에 이렇게 크게 별안간 변하는 거, 이거를 없애보도록 할게요. 로그인해서 관리자로 당연히 들어가는 거죠. 자, 관리자로 들어왔습니다. 우리는 큰 배너, 가, 아, 세로 배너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세 번째 게시판 관리로 와서 맨 첫 번째에 있는 여기에서 게시판 관리로 들어가서 첫 번째 배너를 클릭하는 거죠.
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요 부분, 불꽃 있는 요 부분을 수정할 거예요. 요거를 수정하기 위해서는 요거를 선택하고 난 다음에 요쪽에서 요쪽에서 글쓰기가 있는데 수정이 어딘가 있을 텐데 한번 볼게요. 마우스를 요쪽에 댄다든지 이렇게 하면 어, 이 부분도 기본적으로 수정이 안 되고 글쓰기를 다시 해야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분류를 선택해야죠. 왼쪽 sidebar, side banner로 들어가서 left, 여기에 제목을 씁니다. 제목은 이거는 밖으로 드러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쓰시면 되겠어요. Hotline, helpline이죠. Helpline 이라고 썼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아무것도 안 쓰면 안 된다 그랬죠? 점이라도 찍어야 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주셨고요. 아니면 이걸 똑같이 복사해서 여기다 쓰셔도 되고요. 의미는 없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에는 아까 연결하는 곳, 예를 들어서 여기를 클릭할 경우에 이쪽으로 연결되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있는 주소주를 컨트롤 C 해서 여기다가 넣어주는 거라 그랬죠. 이 링크 모양에 컨트롤 V를 해주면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나타날 디자인된 모양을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겠죠. 여기에 left hotline final인데 요 크기가 백팔십에 육백으로 돼 있잖아요. 요 이름을 바꾸려면요, F 여기다 에프 십일을 누른 다음에 에프 투예요. 참 죄송합니다. 에프 투를 누른 다음에 final 요 옆에다가 백팔십에 육백 이렇게 써놓으면 요게 그 모양이라는 거 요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요걸 이렇게 했어요. 그렇게 하고 열기, 그럼 요쪽에 들어가진 거예요. 그리고 이걸 그냥 작성 완료라고 하는 순간에 이것이 업데이트가 되는 거예요. 작성 완료 한번 해볼게요. 작성 완료. 그러면 여기에 모양이 작은 게 들어갔죠?
요거예요. 그리고 이제 요거를 보고 싶으면 Discover Korea 맨 위에 로고를 한번 클릭하면 여기에 바뀌어진 걸 알 수가 있고요. 이제 아까하고 다른 점은 여기에 있는 걸 마우스 휠을 아래로 이렇게 내려도 어때요? 크기가 변하지 않고 여기에 고정돼 있죠? 이렇게 실수로 큰 해상도가 높은 걸 넣었을 때 요 해상도 높은 걸 줄여서 오류를 없애주는 방법을 지금 살펴보았습니다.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.